안녕하세요, 지도의 구칠입니다. 제가 평소에 바이크에 관심도 많고 한데 바이크를 구매를 할까 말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다가 친구 바이크를 하나 좀 가져왔어요. 이 바이크의 이름은 이제 헌터 백이십오인데요. 백이십오 씨씨 매뉴얼 바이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일종 보통 면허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탈 수 있겠죠. 근데 아무래도 제 바이크가 아니다 보니까 사전 양해를 구해서 일일 보험 정도는 가입을 해둔 상태입니다. 일단 외관을 보시면 굉장히 좀 클래식한 오토바이인 걸 볼 수 있어요.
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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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디자인 자체는 약간 카페레이서 디자인이고 입문용으로 타기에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라고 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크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딱 봐도 솔직히 좀 이쁜 느낌이에요. 지금 여기 계기판 상으로는 백육십 정도로 적혀 있는데 실제로 이제 타본 결과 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, 그 이상을 달리면 약간 엔진 터질 것 같은 뭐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 바이크가 수납 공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사이드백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 뭐 요 정도? 이런 거 이렇게 두 개 달아놓으면 실제 좀 많아 보이고, 사실 대부분의 바이크가 수납 공간이 없긴 하죠. 여기 기름통 같은 경우는 앵꼬 상태에서 뭐 풀로 채웠을 때 한 팔, 구천 원 정도 나오고 일주일 정도 출퇴근으로 이용한다고 해요. 보통 시동 거는 곳이 위에 있기 마련인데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바로 엔진 바로 위에 신기하게 여기 밑에 있어요. 이 디테일한 부분은 좀 잘 찾으셔야 될 것 같고, 뭐 간단하게 요 정도고 제가 일단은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아우! 어, 막 숨 막히는데? 어, 좀 낮은데? 나한테? 원래 이렇게 좀 낮은가?
Hey, I got a confession.
아, 신호기 걸렸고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게
Just because it's easy, that don't make it better.
와,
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.
오!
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'm feeling desert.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't work for me. I wanna play with fire, let me get hurt.
와, 이거 뭐야?
Can we take it back to ninety-five?
장난 아닌데? 와!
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fe.
아, 이렇게 바이크를 한번 타봤는데 일단 제가 초보자 입장에서 이거 타보니까 감각을 익히기는 솔직히 조금 뭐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, 이거는 뭐 이 바이크 문제가 아니라 제 문제고, 일단 바이크 자체는 제가 바알못이지만 좋은 것 같아요. 예, 약간 타보고 싶기도 하고, 아, 이거 좀 탐나네 이게. 근데 나한테 약간 작아가지고 골반이 좀 아파. 골반이 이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골반이 좀 아파서 그게 사실 조금 문제긴 한데, 그래도 뭐 바이크 자체는 이쁘고 괜찮네요. 가격대는 한 삼백만 원 정도 한다니까 어 이런 거 입문용으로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이쁘고 뭐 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뭐 속도도 한 구십에서 백 정도까지 나간다고 하니까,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무서워서 한 오십 킬로미터도 낼까 말까 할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좀 새롭지만 바이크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저한테는 할리같이 약간 이게 큰 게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입문용이니까. 근데 뭐 할리가 있어도 안 탈 것 같기도 해, 무서워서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! 너무 땡겼나?
I ain't got no time. I ain't got no time. I ain't got no time. I ain't got no time.